안녕하십니까. 박상준 목사입니다. 오늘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47절로 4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아멘. 성경 해설 함께 보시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맹인이던 바디매오를 고쳐주신 이야기입니다. 바디매오는 디매오의 아들이라는 뜻인데 의역하자면 존귀한 사람의 아들, 이렇게 번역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바디매오는 아무것도 볼 수 없었지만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소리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소란을 피우는 바디매오를 야단쳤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가던 길을 멈추시고 전적으로 예수님을 의지하는 바디매오의 이야기를 들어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디매오의 눈을 뜨게 하시면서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바디매오의 열정을 격려해 주셨습니다. 메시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바디매오는 고통스러운 장애에서 자유를 얻고 싶었습니다. 그는 그 간절한 소원을 이루기 위한 강한 열망이 있었고 어느 날 예고 없이 찾아온 예수 그리스도라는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바디매오의 부르짖음은 간절한 기도였습니다. 바디매오는 눈을 떠서 이 세상에 오신 구원자를 보고 그분과 함께하고 싶다는 마음의 소원이 있었습니다. 그의 간절한 기도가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는 그 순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는 예수님이 자신의 육체뿐 아니라 영혼까지 구원하실 것을 믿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가 간절히 바랬던 것처럼 이 세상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을 보게 됩니다. 바디매오라는 이름 뜻 그대로 무엇보다 큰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 주님의 뜻에 맞게 간절하게 기도할 때 우리가 드리는 간절한 기도가 반드시 응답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어떠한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일까요? 적절한 말씀 귀절이 있는지 초원을 통하여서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태복음 6장 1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멘. 사랑하는 영적 가족 여러분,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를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이 있다는 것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필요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무엇을 구하든 그것이 우리의 욕망이나 욕심을 구하는 것이 아닐 수 있도록 스스로를 점검해 봐야 할 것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시고 우리의 모든 필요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인생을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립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여 기적을 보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생명을 사랑하고 소외된 이웃을 먼저 생각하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오늘이 될 수 있도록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